여러분들 또 궁금한 데 보여드리면서 하겠습니다. 이쯤에서 호그덱 갈까요? 이쯤에서 계란에 간다, 씨. 아, 저요? 아, 저도 근데 솔직히 저 아까도 말, 저번에도 말 항상 말하는데 저도 방송 오래 하고 싶은데 솔직히 박격포한테 제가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거 다들 알잖아요. 그래서 그것만 아니면은 저 방송 오래 하긴 할 거예요. 컨텐츠도 지금 하고 싶은데 어, 막, 어, 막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어쨌든 여러분 좀만 기다려주세요. 그래도 열심히 지금 뭐 이득 복고를 또 손해를 많이 봤네. 어. 어쨌든 다음 패치 뭐 잘 되면은 제가 뭐, 어, 랭커 초대석 이런 것도 해서 어, 또 랭커분들 관종 있잖아요. 어, 관종 애들 또 부르고 해서 또 걔들 또 유명해지게 만들어주고, 어, 물론 내 방송에 나온다고 막 유명해지고 그런 건 아니지만, 어, 네, 다음 패치를 보고 좀 이제 제 앞가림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어, 너무 스트레스를 진짜 여러분들 상상하는 그 이상을 받아서 제가
Let's go.
아, 순환 빠르니까 진짜 템포 장난 아니다. 괜찮아 근데 겔라야.
Yay. Bullseye. Bullseye.
음, 구아넥이야. 어? 감각으로 게임한단 말이야 나는. 어? 몸에서 감각으로 게임을 한단 말이에요. 이 호빙덱 자체는 감각으로 게임을 해야 된다 여러분들. 어. 상대편에 모르게. 이 상태 상대편 멘탈, 멘탈 나가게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요! 어, 좀 뭐 자이데는 솔직히 카운터죠. 네. 어. 음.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신님 안녕하세요. <laughs> 사실 호빙덱으로 하는 건 여러분들에게 좀 재미를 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제가 다음 주에 할 때는 호빙덱 같은 거 어? 소즈크 고블린 야 겁나 잘하잖아 여러분들. 어. 아, 소즈크 개블린 진짜. 실제 현실 개블린 대 서지크 고블린. 음. 서지크 고블린 대 서지크 개블린. 아, 근데 제가 좀 불, 좀 상대방 도끼톤이 아닌가요?
Let's go.
아, 그 뭐냐 배틀램 덱?
Gotcha.
서지컬 개블린! What the fuck? What the fuck say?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What the fuck say? 나나나나나나나.
Let's go.
아이씨, 얼음벌레까지 쓰는 거 개업받다 씨. 아, 서지컬 고블린 대 서지컬 개블린 진짜. 아, 이건 고블린이어서 자, 자, 자존심이 좀 상하는 부분인데. 어. 서지컬 고블린 대 서지컬 개블린 한번 가자 씨. 개블린의 자존심이 있다 나도 진짜. 어? 어우, 때리기 겁나 힘드네. 나도 개블린의 자존심이 있어. 어, 클래시 로얄에서 내가 고블린 담당만 몇 번, 며칠을 했는데.
Let's go. Let's go. Gotcha. Gotcha. Yay.
아, 서지컬 고블린 역시 잘한다. 어. 잘해, 겔라급이야 진짜. 어.
Building.
하지만 서지컬 고블린도 겔라한테는 안 되죠. 어. 서지컬 고블린도 아직 겔라한테는 안 돼요. 어. 서지컬 고블린 좀 더 연습하고 오자. 어. 너 전형적인 랩발이야. 죄송합니다. 네. 어. 아, 네. 어. 아, 근데 막판 한번 하고. 그래도 오늘 이 정도 잘했었는데 오늘 그냥 딱 이제 그 미카 그 누구냐 서지컬 고블린 뚜까 팬 거 딱 한번 해서 서지컬 고블린 윤겔라 서지컬 고블린 태물 태물대다. 근데 중요한 건 서지컬 고블린 아는 사람이 없어. <laughs> 진짜 아, 모르는 사람이 더 많아서 약간 좀 그렇긴 하지만.
Yay.
아, 아까 똑같은 덱이야. 또 매칭 그지 같은 짓이네.
Gotcha.
아, 실수가 너무 많다 겔라야. 어? 실수가 많으면은 어? 풍비박산 나는 법이야. 근데 로얄 고스트만 없었으면 좋겠네. 로얄 고스트. 딴 건 괜찮은데 로얄 고스트만 없으면 할만할 것 같아. 로얄 고스트만 없으면은. 음. 아니, 계속 쓰는 게 아니고 그냥 오늘 그냥 맛배기로 어차피 다음 주에 시즌 시즌 말이니까 어 다음 주까지만 쓰는 느낌으로. 타이밍 잘 잡았다 이거. 그런 느낌으로 쓰는 거지 뭐 메인으로 쓰고 그러진 않습니다. 어, 확실히 편해, 확실히 편해. 어, 뭐야 용광로 뭐야. 시간 더 버텨야 돼.
Let's go.
병신? 이게 바로 호빙이다 이 돼지야! 어? 이게 바로 무시무시한 호빙이다 이 돼지야. 확실히 로얄 고스트가 아까 전에는 로얄 고스트 너무 껄끄러웠어 진짜. 뭔가 호빙으로 제가 호빙을 해보니까 로얄 고스트만 없으면은 할만해 충분히. 아까 전에 그 광부덱 충분히 잡을만해요. 근데 로얄 고스트 있으면 솔직히 못 잡겠어. 페카 빠지는 게 너무 크다. 아 근데 어쨌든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오늘, 오늘 뭐 호빙덱 가볍게 보여드렸고 다른 덱도 한 번씩 보여드렸는데 솔직히 마지막에 좀 제가 많이 못 이겨서 좀 죄송하네요. 그래도 그 전에는 좀 스무스하게 이겼는데, 아니 별로 못 이겼네? <laughs> 어, 생각해보니까 별로 못 이겼네요.